어머니와 단둘이 사는 한 청년이 교통사고를 당해서 두 눈을 실명해버리는 정말 안타까운 일이 생겨났습니다. 이 청년은 완전히 절망에 빠져서 도저히 현실을 받아들일 수가 없고, 그래서 모든 사람들과의 대화를 다 끊어버리고 마음의 문을 꽁꽁 걸어 잠근 채 절망 가운데서 지냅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무명의 기증자가 있다고 하는 소식과 함께 한쪽 눈을 수술할 수 있다는 아주 기쁜 소식이 들려왔지만, 그러나 이 청년은 그래도 수술이 잘 돼도 결국에는 내가 애꾸눈으로 살아야 되지 않느냐고 하면서 옆에서 매일같이 자신을 돌보고 있는 어머니에게 온갖 원망과 투정을 대는 것이었습니다. 눈 수술이 성공적으로 잘 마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얼마 후에 붕대를 풀게 되었는데, 그 붕대를 풀고 그 앞에 자신 앞에 있는 어머니를 처음 볼 수 있게 된 그 순간 이 청년은 갑자기 엉엉 울면서 굵은 눈물방울을 흘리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 앞에 계신 어머니의 한쪽 눈에 붕대가 감겨 있었기 때문인데, 어머니는 엉엉 우는 아들을 달래면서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내 두 눈을 다 주고 싶었는데 그러면 내가 너에게 한평생 짐이 될 것 같아서 하시면서 끝내 말을 잇지 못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자식을 향한 어머니의 사랑은 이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숭고한 사랑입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사랑은 희생적이고 헌신적이며 또한 그 어떤 조건도 요구하지 않는 모든 것을 다 거저 내어주는 퓨어 러브, 순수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같은 맥락에서 인도의 사도 바울이라 불렸던 썬다싱은 나는 세계에서 가장 좋은 신학대학에서 공부했다. 그리고 그곳은 바로 어머니의 품이다. 이러한 의미심장한 고백을 남겼는가 하면, 한 유대인의 속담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랑을 베푸실 때 어머니의 손을 빌려서 그 사랑을 보여주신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여러분, 매우 흥미로운 것은 오늘 본문의 저자 이사야 선지자 역시 당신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바로 어머니의 사랑으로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49장 말씀을 봅니다. 어머니가 어찌 제 젖먹이를 잊겠으며 제 태에서 난 아들을 어찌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비록 어머니가 자식을 잊는다 하여도 나는 절대로 너를 잊지 않겠다. The mother may forget about her son, but I will never forget you. 나는 절대로 너를 잊지 않겠다. 여러분, 보편적으로 구약 예언서의 말씀들을 우리가 보게 되면은 장엄하고 serious하고 또한 마치 엄격한 아버지의 추상 같은 그러한 명령을 연상케 하는데, 우리가 오늘 보는 본문 말씀이 담긴 이사야서도 사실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또한 범죄하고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이 선포하는 경고의 말씀들을 계속 들으면서도 글쎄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등을 돌려버리는 아주 목이 곧은 백성들이었던 것인데, 이 백성을 향해서 이사야서는 아주 무서운 심판의, 하나님의 심판의 내용의 말씀들을 끊임없이 선포하고 있는 아주 무서운 그러한 엄중한 예언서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이사야서가 종반에 와서 현저한 변화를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조금 전에 보았던 49장에서 나는 절대로 너를 잊지 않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과 함께 특히 오늘 본문 말씀이 담긴 이사야서 마지막 장 66장에서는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오게 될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다는 것인데, 여러분 오늘 본문 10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합니다. 시작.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사람들아, 그 성읍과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예루살렘을 생각하며 슬퍼하던 사람들아, 너희는 모두 그 성읍과 함께 크게 기뻐하여라. 여러분, 이 말씀은 사실 파라독스입니다.
역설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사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죄와 자신들의 잘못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각한 징계를 받게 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지금 곧 다가오게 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들에게 경고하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돌이킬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곧 다가올 겁니다. 이 같은 어려움과 환난과 고통들이 그들에게 정말 물밀듯이 닥쳐오게 될 텐데, 그래서 아무런 소망도 보이지 않는 것 같은 아주 캄캄한 상황인 것 같은데, 그런데 여러분, 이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말씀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또한 크게 기뻐하라고 하는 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으니, 도대체 지금 주어진 현실의 상황에서 무엇을 기뻐하고 무엇으로 인해서 즐거워해야 할지 우리는 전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가운데서, 그렇다면 도대체 이사야는 왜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일까? 그런데 여러분, 곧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까 이사야 선지자의 선포가 아주 조금씩 조금씩 이해가 되기 시작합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이는 너희로 하여금 위로를 주는 예루살렘의 품에서 젖을 빨아 배부르게 하고 또한 너희로 하여금 풍요한 젖을 빨아들여 기쁨을 누리게 하려 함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다 없었다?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말씀하시면 그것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있으라고 하면 있는 것이고 없이 하라면 없는 것입니다. 그같이 장엄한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선포할 때 빛이 존재할 수밖에 없었던 그 놀라우신 능력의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의 백성을 위해서 허락하시는 확실하고도 분명한 그 약속의 말씀이 이 구절 가운데, 조금 전에 보았던 구절 가운데 담겨 있으니 이스라엘 백성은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크게 즐거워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그 어떤 큰 어려움 가운데서 아무런 가능성이 보이지 않을 때 사람이 할 수 있는 요즘의 사이콜로지스트들이라든지 아니면 이러한 사람들이 우리에게 말하는 그 말들을 들어보면은 무엇이냐면 한마디로 말해서 positive thinking입니다.
일이 어렵고 정말 우리에게 큰 고난이 닥쳐왔을 때, 그리고 사방이 다 막혀버렸을 때, 그래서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다 사면초가요, 정말 우리는 앞으로 뒤로도 갈 수 없는 진퇴양난의 상황에 이르게 되었을 때 포기하지 말라고, 분명히 좋은 날도 있을 것이라고, 그리고 좋은 일이 생겨날 것이라고. 이렇게 우리는 스스로에게 거듭 메아리고 최면을 걸어보지만, 그러나 여러분, 결국에는 아무런 보장도 없는 내 생각뿐이요, 내 바람뿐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같이 막연한 우리 인간의 긍정적인 사고방식, 그런 따위와는 달리 여러분, 한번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 주시고 반드시 성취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결정력을 지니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소망의 약속이라면, 그러면 우리가 붙잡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그래도 그 말씀이 나에게 소망이 되지 않겠느냐 말입니다. 될 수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과 저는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은혜를 더해 주셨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도무지 그럴 수 없다고, 세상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고 말하지만 우리에게는 그것이 믿어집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대로 이루어질지어다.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매우 흥미로운 것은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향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이 애정의 약속이 바로 모성애의 사랑으로 표현되고 있다는 그 점. 많은 다른 비유를 들 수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주실 때에 이사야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모성애의 사랑으로 당신의 사랑을 표현하고 있다는 그런 사실인데, 이때까지 이사야서 말씀 그리고 구약의 말씀에서 정말 장엄하신 재판장의 옷을 벗으시고 어린아이에게 젖을 먹여주시는 이 모성애가 풍성한 어머니로서 하나님을 묘사하고 있다는 그 점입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심장과도 같은 예루살렘이 침략을 당해서 성전이 부서져 무너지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는 등 정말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으로 인해서 극심한 환난을 당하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지금 다정한 어머니와 같이 다가오셔서 그들의 고난 가운데서 힘과 용기와 소망을 불어넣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뜻하고 푸근한 엄마의 품에서 젖을 빠는 어린아이들을 한번 연상시켜 보십시오. 그들은 근처에서 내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그들은 전혀 알지 못합니다. 아니, they don't even care. Because I have my mother's milk. 엄마의 젖을 빨고 있는 어린아이에게는 주변에 그 어떤 상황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they don't really care. 왜냐하면 어머니가 그들을 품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역시 곧 닥쳐오게 될 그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어머니의 사랑의 품과도 같은 하나님 안에 내가 품겨 있다면, 그래서 그 안에 내가 거하고 있다면, 그러면 마냥 편하고 즐겁고 평안할 수 있고 평안의 소망을 우리는 그곳에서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같은 맥락에서 13절 말씀에서도 어머니가 그 자식을 위로하듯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이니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을 것이다. 지금 엄청난 환난이 닥쳐오게 될 것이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너희가 내 품 안에 거하기만 한다면, 그러면 너희는 어머니가 그 자식을 위로하듯이 내가 너희를 위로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이처럼 이사야서 전반에서는 장엄함의 두려움과 심판의 그 무서움으로 표현되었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는 아주 따뜻하고 위로하시는 어머니로 표현되고 있다는 이 사실, 우리는 오늘 Mother's Day를 기억하면서 이 사실을 마음에 새겨둡시다.
재판장 되시고 심판주이신 하나님으로 나타나셨을 그때에는 하나님의 그 손은 두려운 손이고 심판의 손이며 또한 내려치시는 손이었지만, 그러나 여러분, 이제는 하나님의 그 똑같은 손이 우리의 모든 고통과 아픔을 다 어루만져 주시는 어머니의 치유의 손이 되셨고, 또한 용기와 힘을 얻게 하는 모성의 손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머니의 품에 안겨있는 어린아이와 엄마의 그 무릎에서 놀고 있는 어린아이를 연상시켜 본다면 하나님의 품에 거하는 성도는 그 같은 마음을 품으셔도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이렇게 우리의 인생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가장 근접하다고 말하는 어머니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논할 때에 우리는 어머니의 기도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전쟁터에서 앞장서 나가던 한 병사가 적의 총탄에 맞아서 쓰러졌습니다. 신음하고 있습니다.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소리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이에 소대장이 병사들에게 우리 가운데서 누가 나가서 저 지금 쓰러진 병사를 업고 데려올 자가 없는가 하고 물어보았지만, 아니 외쳤지만, 그러나 총알이 비오듯이 쏟아지는 너무나도 위험한 상황이었기에 아무도, 모두가 다 공포에 질려서 나갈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재미있는 일이 일어났는데 바로 그때 한 병사가 자기 시계를 쳐다보고 있더니 갑자기 기다리다가 이제 제가 가겠습니다 하면서는 뛰어나가서는 쓰러져 있는 그 병사를 업어서 데리고 왔다는 겁니다. 깜짝 놀란 이 소대장이 질문했습니다. 아니, 도대체 아무도 지금 공포에 질려서 나갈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당신은 지금 그렇게 갔다 올 수 있었느냐? 이 질문에 병사는 갑자기 진지해지면서 대답을 합니다. 소대장님, 사실은 제가 뛰어나간 바로 그 시간은 제가 어린 아이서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제 어머니께서 저를 위해 매일같이 하루도 빠짐없이 기도하시는 시간이었습니다. 적어도 하나님께서 그 시간만큼은 나를 보호해 주시리라는 확신이 제게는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어머니의 기도에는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There is power. There is strength. There is a miracle in mother's prayer. 물론 기도하는 그 시간만 보호받는 것은 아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자녀를 위한 간절한 어머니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신다는 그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어머니가 있는 사람들은 축복받은 사람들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그렇게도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 그 자녀 손들은 정말 축복 중에 축복을 받은 자녀 손들입니다. 옛날 콩나물 장수가 많기로 유명했던 서대문 영천시장에 한 콩나물 장수 아주머니가 있었는데 새벽마다 그 콩나물통을 머리에 이고는 꼭 시장에 나가는 길에 교회에 들러서 새벽에 기도를 꼭 올리고 가는 것입니다. 이 아주머니의 인생 목표는 자식들을 믿음으로 성장시켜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키우는 것이 그녀의 꿈이었습니다. 간절한 기도 제목이었고 소원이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 아들은 훌륭한 사업가가 되었다, 안 되었다? 되었습니다. 아들은 큰 제약회사의 사장이 되었는데 자신의 어머니가 매일같이 새벽에 나가서 교회 나가서 열심히 기도하던 그 일을 자신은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신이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 어머니의 기도 덕분이다. 그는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회사 심볼 마크를 정하는 데 있어서 그 당시 교회의 상징이라고 보였던 교회 종 있죠? 교회 종. 그의 교회 종소리가 연상되도록 종으로 그렇게 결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회사는 급성장을 거듭하면서 계속해서 커나갑니다. 그리고 조금 연세가 있는 분이라면 이름만 대도 아, 그 회사라고 하실 텐데 누구 한 분 계신가요?
예. 여러분, 아직도 어린 나이에 제가 한국을 떠나면서도 기억나는 선전이 있는데 이 소리도 아닙니다. 저 소리도 아닙니다. 용각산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땡, 종근당. 종근당 제약회사입니다. 이같이 자식을 향한 어머니의 기도에는 놀라운 놀라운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인생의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아무도 나를 이해해 주지 못하고 모두가 다 나에게 등을 돌린다 할지라도 유일하게 돌아갈 수 있는 한 분이 있다면 그분은 바로 my mother, 우리의 어머니입니다. 이처럼 우리 어머니는 이 세상에서의 하나님의 그 사랑의 품을 의미하는 것이기에 오늘 우리는 Mother's Day를 맞이하는 모든 자녀들은 우리 어머니들을 하늘같이 공경하고 잘 모시겠다는 그 마음을 가지는 것이 마땅한 것이고, 또한 우리의 모든 성도들은 어머니의 사랑의 품과 같은 이 하나님께 우리 모두가 다 더욱 잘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이 같은 마음의 결단을 우리의 어머니들에게 또한 우리의 하나님에게 이런 마음을 가지고 결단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귀한 축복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특히 Mother's Day를 맞이하면서 우리의 어머니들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어머니를 주신 또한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오 주님, 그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에 가장 근접한 우리 어머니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라난 우리 모두는 우리 어머니들에게 큰 빚을 졌으며 또한 우리 하나님께 큰 빚을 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어머니 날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어머니에게, 우리 어머니들에게 정말 잘 모시고 공경하는 사람들이 되어가기로 마음의 결단을 하며, 무엇보다도 우리들에게 어머니와 같이 다가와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사랑과 우리의 헌신을 올려드립니다. 오 주님, 받아주시고 홀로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